안녕하세요, 엄지왕자입니다. 오늘 가져온 것은 무엇이냐? 바로 1대32 비율 RC카입니다. 제 영상 중에 RC카 영상 중에서 엄청 조그만 엄지손가락만한 RC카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영상이 아직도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준비한 2탄입니다. 바로 충전단자, 설명서, 컨트롤러, 덤프카입니다. 보면 엄청 작아요. 저 엄지왕자 손바닥보다도 작죠? 엄청 작은데 일단 저번에 제가 리뷰했던 RC카는 정말로 엄지손가락만 해요. 엄청 작죠? 이걸로 비교를 해보자면은 한 3배 정도 크기인 것 같아요. 당연히 덤프카니까 스포츠카보다 큰 거는 당연히 맞죠? 제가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덤프카 RC카는 이 정도 크기란 말이에요. 이것도 엄청나게 자그마한 편인데 이거랑 비교해보면은 그냥 밟고 갈 수도 있어. 이 밑으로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어. 이 RC카는 제가 리뷰를 하려다가 고장이 나가지고, 여길 열어보면은 AA 건전지 2개가 들어갑니다. 바로 뚝딱 집어넣고 일단은 바로 켜보겠습니다. 이거 스위치 on, 불빛, 스위치 on, 불빛. 오, 기대된다 이거. 3, 2, 1. 잠깐만, 여기서 구독 한번. 오, 잠깐만. 자, 그러면 바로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발진! 오! 생각보다 엄청 빠른데요? 바퀴가 와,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아! 살짝만 가볼까? 살짝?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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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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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스피드는 엄청 빠른 것 같아요. 이건 몇 가지 테스트만 해보고 바로 밖으로 나가가지고 주행을 해볼게요. 1단계 테스트, 스피드 주행은 실내에서는 불가능할 정도로 엄청 빨라요. 자, 두 번째 테스트, 덤프카라면 이런 IL치책은 넘어갈 수 있어야지. 자, 뭐야, 자꾸 가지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두 번째 테스트, 살짝 살짝 가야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자꾸 떨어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 미니 피규어니까 이거는 못 넘을 수 있어. 오케이, 인정. 그렇다면 이 지갑은 넘을 수 있겠지. 넘어라. 오, 오, 엄청 잘 넘는데요? 일단은 바퀴가 엄청 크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넘는 것 같아. 근데 이거 진짜 밖에 나가가지고 오프로드를 달린다고 치면은 과연 이게 잘 달릴 수 있을까? 라는 의문점이 드는데 잘 달릴 것 같아요. 그렇다면 바로 밖으로 나가서 오프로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나가보시죠.
Over the edge, feel like I'm floating through the air. The Pain I felt is paid for, all is said and done. Oh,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밖에 나가서 주행을 해봤는데요, 이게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엄청 빨랐어요. 엄청. 속도를 주체하지 못해가지고 이게 앞바퀴가 막 이렇게 들릴 정도로 이렇게 빨랐거든요. 그래서 이 RC카의 장점과 단점을 말해보자면은, 일단 첫 번째 장점, 속도가 엄청 빠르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 충전식이어서 별도의 배터리가 필요 없다. 하지만 여기에는 배터리가 들어가긴 하는데 한 번 넣으면 오래 쓸 것 같아요. 그렇게 전력을 소모하진 않아요. 세 번째 장점, 생각보다 센서가 길게까지 닿아서 장거리 운행까지 가능하다. 그리고 네 번째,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멋있죠. 자, 그렇다면 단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단점 하나, 제 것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 바퀴가 살짝 떠 있어요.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지만 눌러보면은 이쪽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쪽은 바퀴가 눌리는 걸 볼 수 있죠. 살짝씩. 약간 미세한 차이를 볼 수 있나요? 이게 왜 단점이냐, 출발을 할 때 한 바퀴가 살짝 떠 있으니까 무게 중심이 안 맞아요. 그래서 자꾸 삥삥 돌아. 지금도 보세요. 분명히 이쪽으로 돌게 될 거예요. 보이시죠? 버튼을 이쪽으로 돌리면은 저속주행이고 이쪽으로 돌리면은 고속주행인데, 저속주행일 때는 그나마 덜 휘어요. 근데 고속주행일 때는 바로 뺑글뺑글 막 돌아요. 그게 일단은 첫 번째 단점. 두 번째 단점, 이거는 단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게 너무 작다 보니까 아까 잔디밭에서 보셨죠? 잔디 높이가 한 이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것도 이게 계속 잘 못 가요. 오프로드 차인데 너무 작다 보니까 오프로드가 좀 안 되는 느낌? 그리고 세 번째 단점, 솔직히 더 이상 단점은 없습니다. 이렇게 조그만데 이 정도 퀄리티의 자동차와 이 정도 스피드, 이 정도면 정말 잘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RC카는 어디서 사냐? 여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는데 알리익스프레스에다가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자, 오늘의 장난감 리뷰는 여기까지. 그렇다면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미있고 신박하고 신기한 장난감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만.